한식과 청명을 맞이해 마운틴뷰에서는 한국인과 동양인들을 초청해 큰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된 행사에는 샛별 문화원 단원들이 국악 연주 한마당과 장구춤을 선보여 외국인과 참여한 관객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선명 선생의 창과 모두 함께한 한국 무용으로 어르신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후 간단한 식사와 경품 추첨이 있었으며 화창한 날씨에 밖으로 나가 새로운 장례 문화를 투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운틴뷰의 마이클 리와 리치 스나이더 친절한 서비스를 받은 어르신들은 편안한 투어를 즐기며 새로운 장례 문화를 접하고 문의도 하는 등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운틴뷰에서는 한국 커뮤니티를 위해 페더럴웨이 시니어시티와 타코마 대한부인의 리무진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